행복제도TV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8월 28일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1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낭송, 몽테뉴의 수상록, 정영훈 엮음, 안혜린 옮김. 내 운명이 위대해지기를 바란 적은 없다. 불행을 견디는 것은 대단히 힘겹지만 반대로 초라한 운명을 받아들이고 영화를 포기하는 것은 그리 큰 노력을 요하지 않는다. 이것은 나 같은 사람도 별 어려움 없이 깨달을 수 있다. 그러나 이런 포기에 영광이 동반되는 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여기에는 위대해지는 쾌감과 욕망보다 더 큰 야심이 있는데도 말이다. 나는 제국이나 왕권과 같은 고결한 운명의 위대함을 바란 적은 없다. 그런 것을 바라기엔 나는 정말 자신을 사랑한다. 나를 높이고자 생각할 때도 제한되고 위축된 정도의 진보만을 바랄 뿐이다. 카이사르와 반대로 나는 파리에서 최고가 되어 사느니 페리괴에서 2등이나 3등으로 사는 편을 선호한다. 그리고 거짓말이 아니라 파리의 최고위 관직보다는 세 번째 정도가 낫다고 생각한다. 이름 모를 불황자처럼 문지기와 언쟁하는 것이나 경례의 표시로 나에게 인사하는 군중을 헤치고 지나가는 것이나 싫기는 매한가지다. 내가 중간계층을 좋아하는 것은 내 운명이자 취향이다. 신이 나에게 허락한 환경을 넘어볼 생각을 하지 않았음은 내가 하는 일과 인생을 통해 드러난다. 자연적으로 주어지는 것들은 쉽고 편안하다. 내 영혼은 워낙 겁쟁이라 좋은 운명을 그 중요도에 따라서가 아니라 용이성에 따라 평가한다. 그러나 내 마음은 아주 넓지는 않을지언정 개방적이며 약점을 담대히 드러낼 줄 안다. 토리우스 발부스와 레굴루스의 인생을 비교한다고 가정해보자. 토리우스는 신사답고 잘생기고 학식 있으며 건강했고 온갖 매력과 오락에 능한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는 홀로 평온한 삶을 향유했다. 반면 레굴루스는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고상하고 도도했으며 훌륭한 최후를 맞이했다.
한 사람은 이름도 빚도 없이, 한 사람은 모범적이고 놀라울 만큼 영광스럽게 생을 마감했다. 키케로만큼 멋지게 말할 수만 있다면 그가 한 말을 따라 했을 텐데 나의 말로 해야 한다면 이렇게 표현하겠다. 첫 번째 사람은 내가 본받을 수 있는 역량과 열망의 수준에 있었지만 두 번째 사람과 나의 간극은 너무 크다. 두 번째 사람은 내가 동경만 할 수 있지만 첫 번째 사람은 실천한다면 나도 쉬이 닿을 수 있을 것 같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